하루하루 지날수록 기온이 점점 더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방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서울 낮 기온이 삼십사 도, 대구는 삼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 따라서 온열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더위가 심한 오후 다섯 시까지는 외출을 자제하시고요. 부득이하게 외출을 한다면 틈틈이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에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는데요. 다만 맑은 날씨 속에 자외선이 무척 강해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국 모든 지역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릅니다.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고 모자와 선글라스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삼십사 도, 춘천 삼십오 도, 강릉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전주가 삼십오 도, 광주도 삼십오 도, 진주 삼십사 도, 대구 삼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기온이 무척 크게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주말까지 폭염이 이어집니다. 일요일부터는 폭염의 기세는 조금 꺾이겠지만 무더운 날씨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